안녕하십니까. 이정입니다. <clears throat> 오늘은 물놀이를 좀 가려고 왔다가 집에 잠깐 들려서 우리 강아지들 잘 있나 한번 보고 가려고 집으로 들어가고 있습니다. 와, 그 요란했던 그 아름다운 낙엽들이 다 떨어지고 정말 이제 정말 고요해진 풍경입니다. 오로지 새소리만 들립니다. 저는 겨울산을 유난히도 이런 모습 좋아하거든요. 사실은 이제 그 낙엽이 다 떨어져서 밑에 깔리고 나무들과 어떤 그런 색감이 진짜 사람 마음을 굉장히 차분하게 해주거든요. 우와.
마음이 편하게 됩니다.
어머머머머, 큰일 났네. 오일이 주유 이게 언제부터 없었지? 큰일 났습니다. 기름이 달랑달랑 해가지고 좀 갔다가 올 때까지 괜찮을지 모르겠습니다. 아휴, 낙엽 따라 산길을 너무나도 막 오고 갔더니 저기 방울이 한 4방울 정도 있었는데 어느새 이렇게 빨간불이 들어오네요. 큰일 났습니다. 여러분 길 가다가 이렇게 주유 오일이 앵코 난 적 있습니까? 저는 딱 한 번 당해봤거든요. 그것도 고속도로 주변에서, 고속도로가 아니라 국도 일산 그쪽에서요. 정말 그것도 추운 봄이었던 것 같은데, 아이고 그 차가 그 전봇대 번호를 가지고 이렇게 그 서비스를 하러 오는데 그 찾는 게 정말 힘들게 찾더라고요. 그래서 항상 그 도로를 가면서 조마조마조마 했던 그런 기억들이 여러분 순간적으로 깜빡 잊고 주의를 안 했을 경우에 그런 게 있잖아요. 그죠? <clears throat> 그러면 정말 고속도로를 다시 나와서 국도로 가서 주의를 하고 돌아오고 하는데 오늘은 언제 이게 이렇게 돼버리는지, 아슬아슬하지만 일단 집 골목을 들어왔으니까 뭐 동네니까 그냥 일단 한번 집까지 가보겠습니다.
오늘은 우리 집에서 한우 파티를 하려고 지금 문어 정육점에 한우 등심을 사러 가고 있습니다. 어쩔 땐 제대로 된 한우를 먹고 싶은 생각이 있잖아요. 그런데 또 믿고 살 수 있는 곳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저는 문어 정육점 서종에 거기를 가려고 지금 나왔습니다. 와, 햇살이 있어서 여기는 아직도 낙엽이 지고 있습니다. 와, 아직 우리 마을에는 단풍이 조금 있네요. 들어오는 입구에는 없었는데 단풍나무가 가장 오랫도록 오래까지 그 단풍이 있는 것 같아요. 와, 여기 밤나무 한 그루는 그대로 있네. 아, 오늘은 날씨가 이렇게 뿌였습니다. 왜 그럴까요? 정말 와, 낙엽이 우리 마을에는 그냥 잔뜩 쌓였습니다. 더워서 차를 돌려놓고 이번에는 강아지들이 좀 밖에 나와 놀 수 있도록 현관문을 좀 살짝 열어놓고 왔어요. 어머머, 강아지들. 어머머머머머. 어머, 큰일 났다. 저, 뭐야? 저, 어머, 큰일 났네. 어떡하죠? 아, 큰일 났네. 어떡하지?